디지털 교도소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디지털 교도소는 성범죄자 등 강력범죄 가해자의 신상을 공개하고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성범죄자를 대상으로 신상 공개를 자처하는 이러한 웹사이트가 계속 생겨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지난 칠월 육일 법원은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의 운영자 손정우에 대한 미국의 범죄인 인도 송환 신청을 불허하였습니다. 또 텔레그램을 통해 성착취나 성범죄를 저지를 범죄자들에게 솜방망이 처벌과 다름없는 가벼운 처벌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현실 상황에 불만을 품고 등장하게 된 것이 바로 디지털 교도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교도소에 대하여 다루어 보겠습니다.
디지털 교도소 웹사이트는 개인정보를 밝히지 않은 디지털 교도소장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이곳에는 손정우를 포함한 성범죄, 살인 등 강력범죄 가해자들의 얼굴, 나이, 집 주소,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가 그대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죄자들에게 관대한 처벌을 내린 판사의 얼굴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교도소장은 이 사이트의 운영 목적이 신상 공개를 통해 피해자들을 위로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성범죄 및 강력범죄에 대한 처벌이 솜방망이다 보니 더 큰 벌을 주기 위한 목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운영자는 사이트에 신상 공개가 되면 해당 가해자들로부터 협박을 비롯한 연락이 많이 온다고 밝혔습니다. 또 하루에 약 육십만 번의 홈페이지 해킹 시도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형법상 타인의 개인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명예훼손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양육비를 미지급한 친부의 신상을 공개했던 배드파더스 운영자의 경우 공익성을 인정받아 무죄 판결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디지털 교도소를 운영하는 운영자는 본인의 행동이 위법하다고 볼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교도소 운영을 통해 처벌 규정이나 성범죄와 강력범죄에 대한 판례가 바뀐다면 더 좋은 세상이 될 것이며 이를 위해 디지털 교도소를 운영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사흘간 포털의 급상승 검색어에 머물렀고 이를 응원하는 사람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이트에서 보니 관상은 사이언스가 맞네요.
멋지네요. 응원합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디지털 교도소 파이팅!
잘못 판결한 판사들 끝까지 지켜보자.
여론의 반응은 긍정적이며 응원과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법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법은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 정의를 실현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교도소가 생겨난 이유는 현재의 법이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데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영자의 말처럼 앞으로 합리적인 처벌 규정과 올바른 판례로 인해 디지털 교도소가 더 이상 필요 없는 사회를 바라봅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톡톡 튀는 이슈가 이슈? 톡톡 이슈.